네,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입니다. 증권가에 쏟아지는 리포트들 하나하나 분석해드리는 시간이죠. IR 분석의 신 허반석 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일 시장 좀 크게 하락했는데 저 코스닥 시장이 그래도 좀 견조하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코스닥에서 투자할 만한 종목들 집중적으로 분석해보고 있는데 오늘의 종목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오늘의 종목 리포트는 레이입니다. 계획대로만 이루어진다면 이라는 주제인데요. 레이가 또 이 K의료기기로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레이가 꾸준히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자세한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 코스닥 스몰캡 리포트 살펴보고 있고요. 그중 첫 번째 기업으로 임플란트, 치과 치료 관련된 장비를 제조하는 레이라는 기업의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7월 8일 유진투자증권 리포트, 7월 9일 키움증권 리포트, 6월 18일 하나투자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 세 가지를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레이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주력으로 하는 디지털 dentistry 업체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치과용 디지털 영상 진단기기, 엑스레이나 CBCT, 치료 솔루션, 3D 스캔 또는 3D printing 등 패키징 장비 그리고 치료 기술들을 제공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영상 진단 장비를 개발하고 생산 판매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디지털 치료, 그리고 솔루션, 그리고 관련 제품들까지도 자체 개발해서 내재화한 기술 중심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D 스캔과 3D printing, 이런 것들을 패키지로 제공하면 무엇이 좋으냐? 환자가 치과에, 병원에 한 번만 방문해서 모든 것들을 순차적으로 쭉 진행을 하게 되면 치료 시간도 그리고 또 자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조금 줄일 수 있다라는 쪽으로 특화된 기업이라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출 비중들을 본다면 제품별로는 치료 솔루션이 64%, 진단 시스템이 36%, 그리고 지역별 매출 비중을 본다면 아시아는 66%, 미주 20%, 유럽 9%, 내수 및 기타가 5%입니다. 결국엔 아시아 시장과 미주, 유럽까지도 수출 비중으로만 따지면 90%가 육박한 수출이 굉장히 특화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실적은 어떨까라는 부분, 키움증권 리포트를 보면요.
1분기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은 149억 원, 전년 대비 21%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50% 정도 줄어든 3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수출 기업에 있어서는 원활한 물동, 운송, 원활한 공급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인도나 유럽향 매출이 부진했다. 다만 중국이나 대만향 매출은 그래도 정상화 수준을 밟아오고 있기 때문에 이연 수요에 의해서 매출 성장이 조금 앞으로는 기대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겠고, 1분기에도 유럽이나 인도향 매출은 좋지 않았지만 중국이나 대만향 수출이 이 정도의 실적을 커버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부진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셀마테라퓨틱스의 유상증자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2019년도죠. 거기에 있어서 거래 정지가 되면서 지분 평가 손실의 60억 원 정도를 반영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60억 원을 영업이익에 반영한다면 63억 원 정도는 그래도 1분기 선방을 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실적을 본다면 매출액은 212억 원, 영업이익은 26억 원으로 전년 대비 172% 매출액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인도를 제외한 코로나19 여파겠죠. 인도를 제외한 그 외 국가들의 납품은 정상화 수준으로 하나하나 밟아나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올해 2분기 말 중국 등에서 전시회나 세미나들이 재개가 되었는데 그에 따른 효과가 결국엔 신규 기업들과의 계약, 신규 계약, 신규 판로들이 조금 개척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기대감으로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레이에 있어서 관건은 코로나19가 얼마만큼 빠르게 조금 안정화됨으로 수출에 있어서 걸림돌이 일부 거쳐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야 레이의 3분기, 4분기 매출액도 증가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을 좀 본다면 매출액은 937억 원으로 전년 대비 70% 증가할 것으로 전망치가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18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90% 이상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국 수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고요. ODM 공급 계약 및 제품 라인업 확대에 따라서 신규 매출 발생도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세미나나 전시회를 통한 신규 판로 확보와 신규 계약이 증가하고 있는데 대부분들 신규 새로이 판로를 개척하는 기업들과 계약을 진행 중이다라는 이야기가 연이어 반복돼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2분기는 확인을 해야 되는 구간이고 코로나19 여파가 조금만 더 안정화된다면 중국, 아시아 부문의 매출 비중이 66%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멀리 가는 것보다 중국, 대만 등 아시아 권역의 매출 비중 66%의 판로 확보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된다면 매출 회복의 기대감, 이익 회복의 기대감들은 정상화 수준을 밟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왜 그러면 레이라는 기업이 실력이 있는 건가, 기술력이 있는 건가, 그리고 앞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건가에 대한 리포트, 유진증권 리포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신규 제품 출시에 대한 부분과 중국에서의 조인트벤처 설립에 대한 본격 진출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아시아 권역의 매출 비중이 66%인데 중국 시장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겠다. 여기서 더 본격적으로 한다면 중국향 매출이 기업에서 도대체 얼마나 차지를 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3D 구강 스캐너 사업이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3D 구강 스캐너 새로운 장비가 4분기 출시 예정이고요. 국내 및 해외 주요 국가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해외 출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인증을 거치기 위한 인증 과정 일부 지역은 이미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이에 따른 실적 반영은 4분기부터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투명 교정 사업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교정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투명 교정이라는 부분, 단어만 들어도 설레고 기분이 좋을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질 것 같은데요. 지난 5월, 6월 한국과 중국에서 전시회를 개최를 했고 국내외 65개 병원과 이미 계약은 체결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투명 교정 사업에서도 4분기부터 매출 반영 그리고 의미 있는 매출이 기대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치과 교정 시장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조금 먹거리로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중국 현지 조인트벤처 설립입니다. 합작 법인 설립인데요. 중국 시장 본격 진출을 이 조인트벤처 설립을 통해서 조금 더 확대하겠다라는 모습입니다. 국내 capa 규모의 생산 공장을 중국 현지에도 건립할 예정이고 중국 치과 부문의 유통기업까지 인수를 해서 중국 판로를 개척하는데 전혀 걸림돌이 없도록 우리는 한국 기업이지만 중국에 본거지를 둔 중국 회사다라는 이미지까지도 조금 탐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2025년도 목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2025년도에는 중국 시장에 상장, IPO까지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이루어진다면 중장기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만한 장기 플랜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치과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모두 다 많이 올랐습니다. 레이 같은 경우에도 허반석의 모멘텀 체크리스트의 차트상 저위험 구간인가 저점인가를 봤을 때 저점 구간과는 조금 괴리율이 좀 있습니다. 많이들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 수익 극대화 라인 또는 되돌림 라인을 한번 그려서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한다면 현 구간은 되돌림 자리를 여러 번 맞았던 자리와 조금 맞닥뜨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마다 조금 조정이 나왔고 되돌림이 나온 모습인데요. 레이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수급을 면밀하게 살펴보시고 2분기도 어떠한 추세가 나올지 실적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 구간에서는 조정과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따라가시기보다는 대부분의 치과, 임플란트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조정시를 기다려보거나 적어도 최근 치과, 임플란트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동반적으로 함께 흘러내리거나 조정이 나왔을 때 접근을 하시는 게 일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앞서서 리포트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계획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간다면 성장 동력과 매출 확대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준비, 계획 측면에서는 너무나 완벽하게 꼼꼼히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오늘 K의료기기 중에서 치과 치료 및 솔루션 관련된 기업을 레이를 꼽아봤습니다. 리포트에서 살펴본 긍정적인 요소들을 기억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리포트 내용과 제가 함께 첨언해드린 분석 내용들에 고개가 끄덕여지신다면 추세 하단에서 기다려보는 전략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이 아, 이거는 사야 돼 하고 접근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한 번 더 공부해보고 조금 더 살펴본 뒤에 매수해도 늦지 않을 그러한 최근의 시장입니다. 지수가 신고가를 경신하다가 유럽과 아시아 증시의 동반 흔들림이 미국 증시까지 영향을 미침으로 인해서 오늘장 어떻게 시작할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상향하는 기업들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피크 아웃이 아닌 3분기, 4분기, 내년, 후년까지 증가하는 기업들, 그리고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꾸준하게 준비하고 그 미래 먹거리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 모멘텀이 살아있는 기업들이라면 공포에도 조금 흔들리지 않고 안전한 가격에 매수를 하였다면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장세가 아닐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코스닥 기업들 중심으로 어떠한 기업들이 조금 더 기술력이 있고 어떠한 기업들이 우리 하반기에 계좌 수익을 불려줄 수 있을지 조금 더 선별해서 소개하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